오. 지금까지 이런 모바일 게임은 없었다. 이것은 모바일 게임인가 PC 게임인가? 안녕하세요 거블리 여러분들, 뿌잉뿌잉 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리니지 2M의 인게임 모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정말 4K 그래픽이 멋져 보이는데요. 제가 생각한 그대로 나온 것 같습니다. NC는 역시 NC! 넥슨에서 V4가 리니지 2M을 넘어설 것이라고 했지만 이번에 공개된 영상을 보고 아니 너희들은 아직 멀었다 라는 소리가 자동으로 나올 정도로 이번에 공개된 영상만 보더라도 정말 압도적이고 갓 모바일 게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 핵과금 유저, 소과금 유저, 무과금 유저의 시장을 과연 다 잡을 것인지 아니면 핵과금 유저의 호주머니만 털 것인지 게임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소과금 유저, 무과금 유저도 정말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갓 리니지 2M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영상 같이 한번 보시죠. Let's go!
700만 사전 예약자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리니지2M의 4K급 그래픽을 곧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리니지2M을 가장 완벽하게 즐기는 방법, 퍼플. 리니지2M에 특화된 채팅은 물론 압도적인 그래픽 퀄리티의 게임 플레이, 그리고 혈맹원들과 함께 즐기는 라이브 스트리밍 기능까지 이제 퍼플에서 경험하세요. 퍼플 로비에서 나의 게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세요. 멀티플레이 기능으로 동시에 여러 계정을 플레이할 수 있어 게임의 재미가 배가 될 것입니다. 리니지2M의 오픈 월드 세계관을 생생하게 즐겨보세요. 퍼플이 지원하는 4K급 최상의 그래픽 환경은 리니지2M의 캐릭터와 공간을 더욱 실감나게 만들어줍니다. 퍼플의 조작키 설정 기능으로 빠르고 완벽한 게임 플레이를 즐겨보세요. 리니지2M에 최적화된 키보드와 마우스 조작 시스템은 멀티 조작과 빠른 반응 속도로 어떤 긴박한 전투 상황에서도 민첩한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퍼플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게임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혈맹에 가입하셨다면 자동으로 생성된 혈맹 채팅방에서 혈맹원들과 대화할 수 있고, 게임에 접속하지 않아도 퍼플 채팅에서 게임 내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상황과 목적에 따라 다양한 대화 채널을 이용해보세요. 게임 정보를 공유하거나 전투를 위한 전략회의, 각각의 용도에 따라 텍스트 또는 보이스로 여러 사람들과 편리하게 대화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 채팅으로 전투 현장을 지휘해보세요.
레이드, 필드, 공성전이 더욱 박진감 넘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근딜분들 보스에 붙어주세요. 원거리들은 붙지 말고 뒤쪽으로 빠지세요. 뒤로 빠졌다가 다시 갈게요.
주위에 적혈 오는지 계속 확인해주세요.
퍼플에서 자동사냥 플레이 중 적에게 공격을 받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퍼플 모바일의 리니지2M 알리미가 긴급 상황을 안내해주어 즉시 대응이 가능합니다. 게임의 재미가 배가 될 것입니다.
그래픽을 한번 보고 갈 건데요. 4K 그래픽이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같이 지켜봅시다.
리니지 2M의 오픈 월드 세계관을 생생하게 즐겨보세요. 토와 공간을 더욱 실감나게 만들어줍니다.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게 바로 갓 NC, 사람들이 NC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죠.
퍼플의 조작키 설정 기능으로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게임 화면입니다. 인게임 화면에서 보면 리니지 M과 유사한 인터페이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씩 예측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부분이 인터페이스거든요. 인터페이스가 근데 우리의 눈에 굉장히 익죠. 리니지 M에서 사용하던 인터페이스를 어느 정도 모방을 한 것 같습니다. 오른쪽 중앙 쪽을 보면 첫 번째 버튼 보면 어택 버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버튼을 보면 오토 버튼이네요. 그리고 세 번째 버튼 toggle 버튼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 큰 버튼은 공격 버튼이겠죠. 리니지 M과 매한가지로 이쪽에 보시면 스킬을 쓸 수 있는 스킬창, 분명히 이게 옆으로 옮겨질 겁니다. 여러 개의 스킬들을 쓸 수 있는 그런 스킬창이 만들어질 것 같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이 창들은 뭐 물약이라든가 기한 주문서, 순간이동 주문서 같은 그런 것들을 놓을 수 있는 인터페이스로 보여지네요. 리니지 2에서만 있는 정령탄이 여기 이렇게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지금 어디를 찾아봐도 아인하사드 레벨업 버프라든가 이게 있어야 아이템이 잘 나온다는 아인하사드 같은 그런 시스템은 아직 도입이 된 건지 안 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만 보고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그래픽 하나는 끝내줍니다. 따봉입니다. 역시 갓게임. 11월 27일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종합게임 BJ로서 모바일 게임은 솔직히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방금 영상을 보셨잖아요. 정말 하고 싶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해보고 싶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정보도 공유하고 뭔가를 해보고 싶네요. 거우랑 같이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YouTube 댓글이나 아프리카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면 거우 혈맹에 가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형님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뿌잉 뿌잉 안녕 뿅.